자, 이스라엘이 남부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와의 분쟁을 끝내지도 않은 상황에서 북부 레바논의 헤즈볼라와 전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하마스와 헤즈볼라의 배후 세력인 이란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5차 중동전쟁으로 확전되느냐 여부가 결정되겠죠. 이스라엘은 어떤 목적으로 두 개의 전쟁을 수행하고 또 그럴 능력이 있느냐, 이런 의문이 들죠. 또 이란 입장에서는 사실 모욕적인 상황이 거듭되고 있는데도 계속 참을 수 있느냐. 지금부터 중동의 두 최강자 이스라엘과 이란 두 나라의 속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건 대리전이라는 겁니다. 대리전. 마치 유럽에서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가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러시아와 대리전을 펼치는 것과 비슷합니다. 소모전을 통해서 러시아의 힘을 빼놓을 수 있기는 한데 서양이 러시아와 모 아니면 도식의 전면전을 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지금 서방이 제공한 장거리 미사일을 이용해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고 싶어 하는데 이 문제를 쉽사리 미국과 서방이 허용하지 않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전면전이나 전술핵 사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건 피하겠다는 계산인 거죠. 중동의 대리전은 주로 이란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중동을 규정하는 이슬람 세계의 분파는 세 개가 있습니다. 시아, 수니, 그리고 쿠르드입니다. 왜 이런 종교 분파가 생겼는지, 언제 생겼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설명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이 시아파의 맹주가 이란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죠. 이란은 그래서 중동 지역 주요 지역에 시아파 세력들을 무장정파로 만들어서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레스타인 자치지구 내에 가자에 하마스가 있고요. 레바논에 헤즈볼라가 있고 예멘에 후티 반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와 시리아에도 시아파 무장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치니까 하마스와 연계를 위해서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로켓 공격했고 또 이번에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치니까 시리아 시아파가 이스라엘을 치는 식이죠. 이스라엘 주변국을 모두 자신들과 종교적 신념이 일치하는 무장 세력들을 두고 이 프락치 세력, 대리 세력들을 지원하고 조종해온 셈입니다. 자, 먼저 이스라엘 측의 입장을 한번 들여다보죠. 아직 남쪽 가자 지구에서 완성하지 못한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하마스에 붙잡혀 있는 터널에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인질들이 있고요. 또 하마스를 완전 축출하기 위해서 그런 군사작전을 펼쳤기 때문에 축출도 중요한데 하마스를 완전 축출했다는 어떤 근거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북쪽의 레바논 헤즈볼라를 공격했을까? 삐삐와 워키토키를 활용한 기발한 원격 공격에 이어서 공습으로 헤즈볼라의 수뇌부와 또 이들이 숨겨놓고 있는, 뭐 심지어 집에도 숨겨놨다 그러죠. 미사일 로켓을 겨냥했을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참에 남쪽과 북쪽의 위협 세력을 동시에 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을 듯합니다. 그러니까 헤즈볼라가 하마스와 연대해서 이미 북쪽 국경에서 공격을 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로켓을 쏘고 있었기 때문에 수만 명의 이재민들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특히 현재 휴전을 사실상 거부하고 있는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입장에서는 이게 자신의 정치적 생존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하마스와의 전쟁도 휴전을 거부한 채 지금까지 끌어온 이유가 정치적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헤즈볼라를 친 후에 네타냐후 정부의 지지율이 상승 중이라는 이스라엘 내 보도가 잇따르고 있고요. 두 개의 전쟁을 수행할 능력이나 무기가 되느냐, 이 점도 중요한데, 헤즈볼라는 50년 전에 이스라엘이 레바논 침공했을 당시에 1983년 정도에 40년, 45년 전이군요. 40년 전에 레바논 침공 당시에 만들어져서 최근에는 미사일과 로켓 또 무장군인 면에서 이란의 프록시 세력, 대리 세력 가운데 가장 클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도 이미 실질적 위협 세력이 되는 존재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참에 한번 꺾어놓자 이런 건데요. 이스라엘 맹공의 초기 결과에 대해서는 지금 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헤즈볼라 수뇌부가 크게 흔들렸다. 그래서 헤즈볼라가 많이 약화됐다는 데는 군사 전문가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곧 이런 혼란상을 극복하고 이스라엘의 반격을 펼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이란의 입장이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헤즈볼라와의 전쟁이 본격화되기 전까지 이란의 입장은 분명했습니다. 전면전을 기피하는 것이었죠. 사실 이란은 연달아 세 번의 망신을 당하고 있는 셈입니다. 헤즈볼라 피습 이전에도 두 번의 치명적 망신을 이스라엘로부터 당했었죠. 시리아 내 이란 영사관 폭격당했죠. 이때는 이스라엘이 무장 세력들 헤즈볼라 수뇌부 죽인다, 뭐 하마스 수뇌부 죽인다 이런 명분으로 폭격했고, 또 신임 마수드 페제시키안 대통령 취임식에서는 아예 하마스 지도자가 폭탄 암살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한 나라의 영토뿐만 아니라 대통령 취임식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상당한 망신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예고를 해놓고 이스라엘의 로켓포를 발사한 것 외에는 치명적인 반격을 취하진 않았습니다.
헤즈볼라 맹폭 이후에도 지금 아직까지는 반격의 기미가 없는데요. 오히려 유엔 총회 연설에서 신임 대통령이 이스라엘이 자신들에게 함정을 파고 있다, 전면전의 함정을 파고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할 정도였습니다. 이 신임 대통령은 이란 내 유화파입니다. 비둘기파입니다. 취임과 함께 미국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파기했던 이란 핵협정으로 복귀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서방 세계의 신임을 얻고 서방의 경제 제재를 완화해서 지금 상당히 어려운 경제를 살리려는 전략이죠. 2022년 이란 내 반정부 시위 사태 같은 것들도 염두에 두고 있는 거고 말이죠. 물론 이 모든 게 지금 신임 대통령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이란 신정체제 특성상 최고 지위에 있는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의 허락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전면전 기피 입장이죠. 이런 당초 계획을 위해서라도 지금까지는 이스라엘과의 전면전은 곤란하다는 게 이란 정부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이란의 대리 세력을 붕괴시키는 것도 이란이 원치는 않고 있죠. 장기적으로 이런 이란의 대리 세력은 이란 측이 얘기하는 저항의 축, Axis of Resistance이자 자신들보다 앞서서 이스라엘과 싸워줄, 이스라엘과 국경이 인접한 무장 세력이니까요. 이스라엘에 대항해줄 일선의 방위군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란에선 Forward Defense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전면전은 원치 않고, 그렇다 그래서 이 대리 세력들이 결정적으로 와야 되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 자기들 주변부를 이렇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세력이기 때문이죠. 이런 이란의 판단을 이스라엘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국제사회의 비판 여론이라든가 미국의 휴전 압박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으로 헤즈볼라를 친 겁니다. 이참에 이란 프락치 세력을 결정적으로 약화시켜 놓겠다 하는 이제 결심을 한 느낌이죠. 결국 당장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전 양상으로 이어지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란이 더 이상 이런 모욕을 묵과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순간 중동전으로 비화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야심 그리고 이란의 인내, 이게 어떻게 균형을 이루느냐가 중동 대리전의 미래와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